안녕하세요. 이음하지외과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다리에 돌출된 혈관이 없어도 하지정맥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이지 않는 하지정맥류, 잠복성 하지정맥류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하지정맥류는 이렇게 다리에 혈관이 돌출되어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돌출된 혈관들은 하지정맥류 뿌리정맥에 해당하는 대복지정맥과 소복지정맥에서 연결된 가지정맥들이 늘어난 것입니다. 하지정맥류 뿌리에 해당하는 대복지정맥과 소복지정맥을 초음파로 보면 다른 표재정맥과 다르게 이렇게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복지 정맥과 소복지 정맥에만 혈액이 역류가 되어 늘어난다 해도 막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돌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대복지 정맥과 소복지 정맥에만 역류가 있는 경우를 잠복성 하지정맥류라고 합니다. 잠복성 하지정맥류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남자분이었습니다. 이 환자분의 오른쪽 다리를 보시면 발목에 착색과 궤양이 보이실 겁니다. 이분은 다리에 돌출된 혈관이 보이지 않으니까 전혀 하지정맥류인지 모르고 계셨습니다. 주위에서 혹시 하지정맥류일 수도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서혜부에서부터 발목까지 진행된 잠복성 대복제 정맥류였습니다. 피부의 착색과 궤양으로 봐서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초음파 검사상 이 빨간색은 서혜부에서 상당히 많은 혈액이 역류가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대복제 정맥류 크기는 일 점 팔 센티미터로 일 센티미터가 넘게 커져 있었습니다. 역류 시간도 삼 초 이상이었습니다. 이런 잠복성 대복제 정맥류는 서혜부에서부터 발목까지 상당히 많은 혈액이 아무런 방해 없이 빠른 속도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후 삼 개월째 모습입니다. 역류가 사라지고 혈액순환이 정상이 되니까 발목에 착색도 많이 옅어지셨고 염증도 사라지면서 궤양이 아물게 되었던 분이었습니다. 아, 이분은 삼십 대 남자분이었습니다. 오른쪽 다리에 쥐가 나고 저려서 오셨는데요. 이 환자분도 특별히 다리에 크게 돌출된 혈관은 없었습니다. 왼쪽 발과 비교하면 오른쪽 발목 뒤에 혈관 하나가 보이고요. 오른쪽 발 안쪽이 왼쪽과 비교해서 실핏줄들이 많은 정도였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오금에서 발목까지 진행된 잠복성 소복제 정맥류였습니다. 역류 시간은 사 초 이상이었고 소복제 정맥의 크기는 정상인 왼쪽은 이 밀리미터였지만 오른쪽 소복제 정맥은 십일 밀리미터로 여섯 배나 커져 있었습니다. 수술 한 달 후 모습입니다. 오른쪽 발목 뒤에 혈관은 없어지고 발목에 실핏줄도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복성 하지정맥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역류 시간이 삼 초 이상은 되고 역류양도 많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제 정맥류 크기가 일 센티미터 이상으로 커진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돌출된 하지정맥류보다는 발목까지 진행된 경우도 많습니다. 이 발목에 실핏줄이 많이 보인다거나 착색이 있다든지 잘 낫지 않는 피부염이나 궤양이 있으시면 꼭 초음파 검사를 받으셔서 잠복성 하지정맥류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